여러분 안녕하세요. 텔레비전이나 영화를 보면 흔히 전에는 평범한 아저씨였던 사람이 갑자기 근육맨 보디빌더가 되었다는 이야기 자주 나오지 않나요? 당연한 이야기지만 그 반대의 이야기도 얼마든지 존재합니다. 예를 들면 어떤 트라우마를 경험하거나 몸을 쓰기 힘들 정도로 완전한 노후기에 접어들면 극단적으로 살이 찌거나 살이 빠지는 경우가 있죠. 이외에도 단순히 그냥 운동을 더 이상 하지 않게 되거나 약물을 복용하기 시작하거나 원인은 셀 수 없을 정도로 다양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정반대의 상황에 처해버린 안타까운 보디빌더들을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스터 올림피아에서 6연승을 거두며 그 밖에도 수많은 실적을 남긴 도리언 예이츠라는 사내는 이 업계의 스타적인 존재와 다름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1997년을 끝으로 올림피아에서 우승한 뒤 트라우마와 수술로 인해 은퇴를 하게 되었는데요. 과거에 위엄을 떨치던 그 대단했던 남자가 지금은 보통 남자. 그렇다고 해도 조금 덩치가 있어 보이긴 하지만 어쨌든 나이에 딱 맞는 55세의 아저씨 같은 느낌이 되었습니다. 케빈 레브론이라고 하는 이 사내는 멕시코계 미국인 보디빌더로 프로 토너먼트에서 무려 21승을 달성했습니다. 그 후 2003년에 그는 완전히 은퇴하였고 이후에는 음악가와 배우로 활동하게 되었는데요. 2, 3년의 시간이 지나면서 자연스럽게 그의 과거의 체격은 사라져갔지만 그는 그런 것을 전혀 부끄러워하거나 숨기지 않고 오히려 스스로의 몸을 자랑하듯이 당당하게 자신의 변화를 사진에 담아가며 솔직한 심정을 이야기했습니다. 하지만 배우 일은 그에게 잘 맞지 않았던 것 같은데요. 결국 무려 13년이라는 시간이 지나 그는 다시 보디빌딩의 세계로 복귀하기로 결심했고 실제로 엄청난 노력을 통해 다시 원래의 체격을 되찾았습니다. 그것만으로도 정말 멋진 일이지만 그래도 나이는 숨길 수가 없는 것 같네요. 하지만 그는 아직도 포기하지 않았으며 다음 목표는 미스터 올림피아로 되돌아가는 것이라고 합니다. 나이에 상관없이 도전은 언제든지 멋진 일이라고 생각해요. 알렉산드로 피오르드로프는 러시아에서 가장 많은 실적을 가진 보디빌더로 미스터 올림피아에 처음 출전한 러시아인이기도 합니다. 2006년에 대흉근 단절 수술을 받은 후 현역에서 은퇴하게 되는데요. 몸무게는 145kg에서 100kg까지 떨어졌고 체격 역시 몰라보게 줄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8년의 공백을 지나 2014년 훈련을 재개했으며 예전 모습으로 돌아갔다고 할 수 있을 만큼 멋진 체격을 되찾게 되었습니다. 현재 그의 모습을 보면 정말 잘 관리한 중년을 보낸 느낌이네요.
현역 경찰관 로니 콜먼은 미스터 올림피아에서 8연패라는 무시무시한 기록을 달성하며 신기록을 갈아치우게 됩니다. 하지만 보디빌딩에서 은퇴한 후 몸이 서서히 쇠약해져간 탓에 마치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된 것 같은 모습으로 바뀌고 말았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건강상의 문제나 수많은 수술을 모두 이겨내며 트레이닝을 계속 이어나갔고 나이 53세에 훌륭한 건강과 신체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플렉스 휠러는 아이언맨에서의 연승 기록을 가지고 있으며 아놀드 클래식에서 4연패라는 기록을 달성한 최고의 선수였습니다. 안타깝게도 그는 미스터 올림피아에서는 한 번도 우승하지 못했는데요. 하지만 그는 여전히 훌륭한 선수였고 그 유명한 아놀드 슈워제네거가 최고의 보디빌더로 그를 직접 거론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신장에 이상이 생기며 갑작스럽게 은퇴를 하게 되고 치료를 받는 과정에서 그의 몸은 몰라볼 정도로 바뀌고 말았습니다. 지금은 50세가 된 그는 역시 다른 선수들과 마찬가지로 거듭된 훈련과 연습을 통해 이전의 건강한 몸을 되찾았습니다. 90년대에 보디빌딩에서 수많은 대회에 출전해 승전보를 울린 장 피에르 퍽스라는 이름의 선수는 그야말로 괴물 체급을 가진 선수 중 한 명으로 전문가들도 보디빌딩계에 엄청난 돌풍을 가져올 것이라 큰 기대를 걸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2002년 잡지 촬영 중에 퍽스는 잡지사의 무리한 요구로 인해 아무런 보조 없이 310kg의 무게를 가진 운동기구로 스쿼트를 하다가 결국 중심을 잃고 바닥에 쓰러지고 맙니다. 이로 인해 무릎 관절을 골절하게 되고 수술과 재활을 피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당연히 그의 근육은 점점 쇠약해져 1년 뒤 은퇴를 하게 되고 자영업을 시작하게 됩니다. 정말 허무한 마지막이 아닐 수 없죠? 밥 페레스는 2006년 가장 아름다운 육체를 가졌다고 인정받은 보디빌더 중 한 명으로 그 근육은 좌우가 완벽한 조화를 이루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현역 시절 세계 선수권에서 그는 무려 10번의 상을 받기도 했는데요. 하지만 어째서인지 그는 돌연 현역을 은퇴하고 배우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이전에 많은 사람을 매료시킨 그의 육체는 이제 사진으로만 볼 수 있고 이미 57세이므로 다시 부활하기는 어려울 것 같네요. 2007년에서 2011년 아놀드 클래식의 우승자이며 내셔널스 2000에서도 우승을 거머쥔 빅토르 마르티네스는 현역으로 있을 때에도 빈번히 훈련을 빼먹거나 게을리하기 일쑤였고 대회 출장도 적었던 점으로 보아 제대로 된 트레이닝을 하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2008년에는 체포까지 되며 3개월간 옥중에서 지내게 되지만 곧 보디빌딩으로 다시 복귀해 상위 자리를 차지하게 됩니다.
크리스 코미어는 벤치프레스를 237kg까지 들 수 있었고 레그 프레스에서는 540kg을 30번 연속으로 들 수 있는 무시무시한 체력을 가진 선수였습니다. 그는 항상 훈련을 게을리하지 않았으며 미치광이라는 소리를 들을 정도로 자신의 한계에 끊임없이 도전했는데요. 그 보람이 있었는지 다양한 선수권에서 합계 13개의 상을 획득하게 됩니다. 하지만 2007년 은퇴한 이후의 모습을 보면 그의 모습은 실제 나이보다 더 늙어 보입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그 후 트레이너로 일하면서 성공을 거뒀고 현역 시절과 비슷한 정도의 수입을 거두고 있다고 하네요. 마르코 사보라이니는 핀란드의 보디빌더로 수많은 대회에 출전했었습니다. 그는 특유의 거대한 체구로 인해 슈퍼 머슬이라는 별명을 얻게 되는데요. 키는 173cm에 몸무게는 130kg이고 상완 이두근만 61cm나 되는 엄청난 스펙을 갖고 있었습니다. 이는 사람의 머리통만한 크기에 해당한대요. 그리고 무려 어깨폭은 125cm나 되는 정말 엄청난 덩치를 갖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보디빌딩에 지나치게 열중한 나머지 건강도 돌보지 않았으며 또한 많은 근육 증강제를 사용했습니다. 그 결과 다행히도 역사상 보기 드물게 아름다운 상완 이두근을 얻기는 했는데, 하지만 2008년에 결국 신장의 결함이 발견되어 은퇴를 피할 수 없게 되었고 이후 치료로 인해 무척 마르게 되었지만 이를 계기로 신체는 다시 건강을 회복하게 됩니다. 이러한 일들로 인해 지금까지 복용하고 있던 위험한 약들은 모두 일절 복용이 금지되었다고 합니다. 폴 딜렛은 이 가짜 영상으로 일약 스타덤에 오르게 되는데요. 오리지널 영상은 이쪽입니다. 그는 프랑켄슈타인이라는 별명을 가지게 되었으며 매우 인기 있는 경기부터 시작해서 중상급 규모의 개회식에 빈번히 초청되고는 했습니다. 하지만 지속적인 건강 악화와 범죄 행위, 이혼과 파산 등 다방면에 걸친 악재로 인해 결국 선수 생활을 은퇴하게 되었고 그로 인해 그의 몸 역시 크게 변화했습니다. 2007년 그는 피트니스 센터를 오픈하며 간신히 곤경에서 벗어났다고 하는데요. 지금은 보디빌더의 모습은 없어지고 정장이 잘 어울리는 비즈니스맨 같은 모습을 하고 있네요. 미스 올림피아에서 4연패를 거머쥔 킴 치제프스키라는 선수는 체격이 크고 지방률이 낮은 여성 보디빌더 중 한 명이었습니다. 그녀는 은퇴의 이유를 자신의 목적을 모두 달성했기 때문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이후 그녀는 결혼해서 아이도 생기고 평범한 일상생활을 보내게 됩니다. 그 와중에 잃은 것이라고 한다면 과거의 근육질 몸매 정도겠네요. 하지만 지금 봐도 무엇을 잃었다는 느낌보다는 단순히 부드러운 매력이 더해진 것처럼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물론 일반인보다 근육이 많다면 인기를 끌 수는 있을 것 같은데요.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70세가 되더라도 건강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